잠 못 드는 법?
뽑기 해보고 한 바퀴.
동네 한 바퀴. 우리 너무 점잖은 거 아니야?
<laughs> 갑자기 버전 바꿨습니다.
<laughs> 자, 오늘 저희가 뽑기방에 왔는데요. 오늘은 또 어떤 뽑기가 있는지, 어떤 세팅이 있는지 한번 좀.
오, 여기 영지버섯이 있네? <laughs> 뭐 이게 영지버섯이 다 있어요?
저거
처음 봤네?
영지버 먹어도 되는 거야, 저거?
영지버섯 저거 이제 저거 아무튼
<laughs> 어쨌든 자, 오늘 한번 뽑기하러 가시죠.
갑시다.
고고고.
가시죠.
자, 저희가 요거 신규 세팅을 해볼 건데 초기 세팅이 아니에요.
아, 신규예요?
예, 신규라 저 출구통 앞에다가 넣는 거야.
아, 저 밀어넣는 거구나.
밀어넣는 건데 이거를 저기 뭐야, 초기 세팅이었으면 내가 좀 해서 설명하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하셨어.
그러니까 초기가 아니네. 누가 하다 가셨네.
그래서 근데 메인 상품 뭐냐면 1에서 10까지 있고 21, 24 해가지고 상품이 되게 많은데 이 중에 지금 꽝도 다 빠진 것 같고 꽝은 없나 원래? 근데 어쨌든 버즈 라이브가 메인이에요.
아, 진짜요?
근데 중요한 건 이리 와보세요. 살아있잖아. 지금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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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그러니까 저 상품 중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에서 여덟, 아홉 개.
오, 뭐야. 8, 9개.
9개가 다 상품이 있는 거야. 근데 이 중에 버러가 있다는 얘기니까 한번 해보죠.
네네. 해보시죠.
예, 자,
자, 이거는 또 어떻게.
영상 보시기 전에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근데 이건요, 원래는 저 앞에 있잖아요. 앞에다가 탑을 하나 산 다음에 갖고 오면서 탁 하면서 잘 맞고 나가면은 나가는데 이게 투터치가 되면은 되게 쉽거든요. 근데 투터치가 안 돼요.
아니, 근데 저기 앞에 다 막혀 있는 건데? 어떻게 저거 어떻게 해?
뚫어야지. 뚫어야지. 저는 또 뚫을 수, 요거 있잖아요.
어떻게 해?
요거를 빼는 거예요. 보세요. 요걸 잡아 뽑으면은, 자, 볼게요. 요거 그냥 우선은 빼야 돼. 이런 식으로. 이게 근데 이게 투터치가 안 돼요. 투터치가 되면 되게 쉽거든요. 왜냐면 출구통 앞에서 잡았다가 놨다를 반복하면 되니까. 놔둬볼게요. 자, 저 안에 거를 지금 잡아야 되잖아요. 자, 밀어넣어. 아, 저 위에 것도 빼야 되나? 요쪽으로 뺄게요. 이쪽으로 해서 뺄게요. 저 위에서, 아니, 저 너무 눕지 말고. 아, 이 양반 이거. 일로 와. 일로, 일로, 일로. 일로 와.
저 앞에 있는 게 뭔지 모르겠네. 근데 어쨌든 자, 이거를 저 앞에를 방금처럼요 들 거예요. 와리 쳐서. 어디가 근데 어딘지 모르겠다. 이거 같은데. 좀 더 해야 되나? 자, 들어. 밀어. <laughs> 요걸 들어야 되는데. 요 한 발로 한번 밀어볼게요. 그대로 내려서 걸리게 해서 한 발 밀어볼게요. 이렇게. 이러면 뭐가 좀 들리지 않을까? 아, 투터치가 안 돼.
음.
아, 요것도 다 치워야 되네. 이거 시작하자마자 앞에 막혀 있어가지고 치울 게 많네. 자, 더 누워. 아, 잠깐만요. 이 걸려, 저기가. 아이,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. 자꾸 걸리네. 나와. 내려와. <laughs> 참. 야, 요거 모서리를 못 건드나? 저거를, 아, 여기서 들었다가 놓으면 나갈 것 같은데. 와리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렇게. 아, 이렇게 해서 저 밑에 걸 잡아야 되는데. 어쨌든, 망치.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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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오, 뭐야?
저 보세요. 자, 저 지우개만 넘어가면 되는 거잖아요.
음.
여기를 살짝 건들게요. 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꽉 잡지 마! 아, 투터치가. 이게 투터치가 안 되는 게 단점이야. 단점은 단점인데, 자, 어렵네요. <laughs> 망치 한번 쳐볼게요, 이걸로. 이거 밀어지나? 이렇게 해서 확 밀어볼게요. 아, 안 되네. 자, 와리로 미는 수밖에 없다. 저 지우개가 떨어지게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반대로 좀만, 좀만 틀어줘. 그렇지. 더 나온 것 같지 않아요?
나왔어. <laughs> 난
야, 이거 한번 이렇게 그냥 들어볼게요. 또 들려서 나오는 거야? 아, 요것도 문제네. 어렵네. 초기 세팅이면은 내가 조금 수월하지는 않겠지만. 다시, 다시. 아, 여기 와리 쳐가지고 저 밀어볼게요. 요거 어떻게 빼지? 요거 뺍시다. 여기 없어야 될 것 같아. 없거나 나가. 갖고 나가. 그렇지. 아예 그냥 거기 세워놔. 그렇지. 이러고 여기를 센터를 맞춰가지고 이 와리 칠게요. 아, 왜 걸리냐고. 아, 이거 이쪽으로 뺍시다.
<laughs> 이게 좀 안 걸릴 수 없나? 일로 이제 뺍시다. 리터치는 안 되는데 그 자리에 놓는 거 돼요. 투터치까지 하면 리터치가 되는 거야. 아, 되네? 리터치 되네? 뭐야 이거? 되는 거야? 지금 리터치 됐죠? 한번 해봐야 되겠다.
됐네.
잠깐만요. 어? 안 되는 줄 알았는데? 이렇게 해서 보세요. 들어. 안 되잖아. <laughs> 쓰리 터치인가? 그러면 잠깐만.
음.
쓰리 터치인가요? 잡아 끌어. 이거를 들면 굴러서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? 여기를 들면
근데 지우개가 앞에 있어서
그러니까 돌리는 거지 이렇게. 안 되네. 너도 나와. 어렵네요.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네. <laughs> 잠깐만. 이거 하나 뽑고 말겠는데? 어! 뭐였어? 하나라도 뽑아봅시다 우리. 아, 어렵네. 어렵네. 살짝 여기 맞고. 망치로 밀까? 요런 거를 한번 해볼게요. 망치로 한번 밀어볼게요. 이렇게 잡아서 뒤에서부터 미는 거지. 무게로. 이렇게 좀 앞으로 가, 좀 앞으로 가. 잠깐만요. 좀만 더 해봐. 여기, 여기, 여기.
그렇게 밀다가 내일 가겠다.
아니.
어?
내가 지금 투터치가 안 되니까 이게 그거보다 나은 것 같아. 보세요. 아씨, 안 되겠다. 아, 지금 가지고 올라갈 뻔했어. 여기 놔야 되는데 안 나네. 아씨, 안 되나? 좀만 끌어서 그 위에 딱 밀어봐. 여기야. 그죠? 되는 것 같지 않아요? 약간 좀 밀리는 것 같지 않아요? 내가 한번 밀어보겠어. 투터치는 되니까 리터치는 안 되는데,
걸렸는데 저기?
틀어졌나 보다.
지금 걸렸다고.
지금 다시 틀었어. 요걸로. 요거 놔두고 이걸로 망치합시다. 내가 보기에 저거를 잡아봐야 계속 제자리 뒷걸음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요 각도에서 투터치로 놔봅시다. 이걸로 미는 거야. 망치로.
그지? 여기서 밀어. 아이! <laughs> 밀어, 밀어, 밀어. 이렇게 갑시다. 이렇게 갑시다. 아씨, 다 뽑았네. 자, 우선 벌화가 5번이거든요? 5번만, 아, 1번이네. 다시, 다시. 좀 더 갑시다. 이제 알았잖아. 방법 이제 알았잖아. <laughs> 미는 거야. 이거를 내가 잡고 리터치 할게요.
이제 쉽지 않아요.
왜냐면 이걸 잡고 들면서 요 모서리가 지금 탑이 생겼잖아. 저 탑을 막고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은 각이 안 좋으니까 여기서 아까처럼 내가 와리를 칠게요. 그냥 이렇게 해서 바깥 와리를 치면 이렇게 들어갈 거야. 그래서 요것만 잡는 거야. 그래서 각을 만들어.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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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 만들면 이제 탑으로 밀 수 있어. 요렇게 들기만 해. 틀어주던가. 아씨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아, 이 각이 아닌데. 아, 선생님, 여기 아니고요. 다시 이거 모서리로 갖다 놔. 모서리를 갖다 놓고, 이제 방법을 좀 어느 감은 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미는 거야. 그래서, 자, 요거 각도만 다시 바꿀게요. 이거 각도 다시 바꿀게요. 자, 틀어.
완벽해.
아, 각도 좋았는데 왜. 어쨌든 망치 칠 거 놔두고요. 자, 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 미는 각도를 만들어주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하나를 놓고 밑에 거를 빼가지고 안쪽으로 밀어놓는 거예요. 이걸 하나 올리고요. 뭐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. 어? 힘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면, 아, 이거 뭐야 이거. 잠깐만요. 이걸 그냥 잡아가요. 보세요. 잡아가서 머리를 한번 써봅시다. 하나만 더 뽑아봅시다. 아쉬우니까. 이렇게. 아씨.
저건 입구를 더 막아버렸는데? 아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.
아니, 그렇게 막으려는 게 아니고, 선생님, 그렇게 막으려는 게 아니고요. 요거 뺍시다. 요거 빼서, 아니, 내 생각은 뭔지 알죠, 형? 이 위에다가 하나를 올려놓고, 그렇지, 이렇게.
요거 해볼까? 요렇게 밀어, 저 사이로 밀어주게? 리터치하면, 리터치 되니까 이렇게 놓고 보세요. 아, 요 사이인데.
아이고.
쉽지 않지? 하나만 더 해봅시다. 이게 요령이 잠깐만 알 것 같아서 그래. 자, 요대로. 요대로. 아씨, 할 수 없었어. 아! 괜찮아, 괜찮아. 방법 알았으니까 괜찮아요. 요거 이제 좀 알았어요. 내가 눈치챘어. 요거 잠깐만요. 요거 잠깐, 저 구석 모서리 막아야 돼요. 모서리 막아야 된다, 이게 진짜. 보세요. 여기를 막아야 돼. 그리고 이각이잖아. 그럼 요거 옵시다. 요거 와. 요거 끌고 와. 이제 여기에 벌화가 요 구석 쪽에 있지 않겠어요? 여기에 벌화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. 요거 그대로 옵니다. 보세요. 요거 구석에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. 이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여기 이렇게 됐죠, 됐죠. 그 다음에 요걸로 미는 거야 이제. 지금 자세는 잡았어요. 요걸로 밀어. 요걸 끌고 가서 올려서 위에서 망치로 치는 거야 그냥. 이렇게 이렇게 지금 몇 번 몇 번 칠게요. 그러면 이제 밀리든가 뭐하든가 이렇게. 아, 한 번 더 쳐볼까? 각도가 좀 아닌가? 우선 쳐볼게요. 여기.
어렵다.
요걸 이렇게 해서 밀 수도 있어. 이렇게 밀릴 수도 있어. 무거워서 이렇게. 저, 밀. 아. 이거 안 밀리는데? 그죠? 각도가 좀, 아니, 밀릴 것 같은데? 요걸로 딱 잡고 망치로 딱 치는 거야. 망치로 빵! 자, 요거를 살짝 건드려 볼게요. 건드려서 밀어. 밀어, 밀어. 아, 안 되겠어. 요거 잠깐, 잠깐 다시. 각 틀어졌어. 이거를 밀어. 좀 된 것 같은데요? 그죠? 이거를 잡아서 놓을까, 여기다? 빠지면 안 되는데?
됐어. 각도를 좀 틀었어요. 요거 하나만 먹고 갑시다. 이 앞에 거는 또, 궁금하죠? 또 하나 뽑았는데 너무 허접한 걸 뽑아가지고. <laughs> 잠깐만. 요 앞에만 살짝, 살짝 이렇게. 아, 들면 안 되는데?
오!
아이! <laughs>
진짜 내가 말하는데 두 개 다 너가 실력이 아니고 운을 뽑은 거 알지?
이거 실력이잖아요.
아니야, 운이라고.
지금 초가 간다. 초가 간다. 잠깐만. 요 초는 다 쓸게요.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탑이야. 내가 얘기한 게, 처음에 얘기한 게 이거야. 이 탑이에요. 보세요. 자, 요걸 맞고 들어가는 거지. 다시. 요거 보세요. 그대로 여기서 리터치 할게요. 보세요. 요 모서리를 딱 맞아야 돼. 요것도 아니. 이거 너 치워. 얘 치워, 치워. 저기 방해되는 거 좀 치워. 너는 아닌 것 같아. 넌 아닐 것 같으니까 좀 치워. 이렇게 해서, 이거 잠깐 들고요. 그대로, 어! 와! <laughs> 이거 아무데나 들어갔어야지. 아, 요걸로 한번 밀어볼게요, 다시. 요 와리 쳐가지고, 여기서 조금만 각 틀면, 여기, 뒷각을 살짝 잡으면은 지우개가 앞으로 가니까, 얇게 잡는 식으로 잡아볼까요? 이렇게? 뭐야, 이거.
틀렸어.
됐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, 잠깐만. 요거, 여기를, 이렇게 해서요. 다시 잡아, 다시 잡아. <laughs> 자, 잡아. 잡아서, 아, 쉽지는 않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버라가 들어가 있는 건, 이렇게 뚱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조금만, 이거, 요까지만 한번 해보고, 어차피 횟수가 다 쓰면 안 할 거니까, 요까지만 할게요.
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아니 어차피 하나 뽑았잖아.
아.
열쇠가 어차피 있잖아요. 왜냐면 아까 뽑은 게 1번이에요. 1번이 이거야. 아니 제가 면도기 하나 가지고 갈 수는 없잖아. <laughs> 그래서 자, 5번을 갖고 싶었는데 이게 아까 모서리인 거 알죠? 자, 구석에 있던 거 알죠?
네, 봅시다.
자, 5번이면은 끝인, 어? 열쇠가 다르다. 열쇠가 그 열쇠가 아니다. 이 열쇠 여기 있잖아. 금고?
금고? 설마 도마는 아니겠지. 에이씨.
금고? 아이!
<laughs> 아까 금고 얘기하더니 금고가 나왔네요.
<laughs> 금고라도 뽑았네.
아.
아니 돈이 있어야지 넣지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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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무겁네.
무거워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신규 세팅을 해봤습니다. 재밌긴 하는데 어려워.
아, 어렵다.
이게 생각보다. 왜냐면은 이게 내가 와리 쳐가지고 투터치가 되면 잡아가지고 올라오는 순간 투터치 하면서 밀어서 넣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투터치가 안 되니까
내가 봤을 때 오늘 두 개 다 운으로 뽑았어, 운.
이거 내가 보기엔 약간 운이 있는 것 같아요.
운이 아니야, 운.
<laughs> 어쨌든 하시는 분들은 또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시니까 그 운이 있을 거야.
거의 운이야.
그래서 어쨌든 재밌게 보셨습니까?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
네.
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.
안녕.